안녕하세요. 분식왕입니다. 자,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아, 우리가 가장 손쉽게 가장 입맛 없을 때 집에서 김치 하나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밥도둑이죠. 김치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메인 재료 김치, 신김치 자 준비했고요. 자, 돼지 목살 준비했는데 포인트는요, 김치찌개에는 이 기름이 들어가야지 맛있어요. 그래서 꼭 기름이 살코기만 넣으면은 자, 국물이 좀 구수한 맛이 떨어지거든요. 반드시 비계가 있는 돼지고기 목살을 준비해 주시고요. 다음에 두부는 다이스 모양으로 이렇게 먹기 좋게 썰어 놓습니다. 자, 그리고 얼려놓은 양파, 그리고 대파, 탕파 썰기 한 거 이렇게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늘을 넣는 분들도 있는데, 자, 김치 자체에 간마늘이 들어있기 때문에 마늘은 안 넣으셔도 됩니다. 간단한 이 재료만 가지고도요, 충분히 김치찌개 맛을 구수하게 우러낼 수가 있고요. 자, 양념은 간단합니다. 자, 맛소금 들어갈 거고요. 자, 갈색 마법의 가루, 다음에 후추 들어갈 거고요. 다음에 참기름이 들어가는데, 자, 어느 포인트에 넣는지 잘 보세요. 자, 그리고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 자, 원픽 포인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설탕이 약간 들어가면 신김치가 새콤하잖아요. 이 설탕을 살짝만 넣어서 감미를 더해주면요, 더 감칠감을 더, 더해줄 수 있는 노하우가 되겠습니다. 자, 재료 신김치, 돼지 목살, 자, 두부, 자, 양파, 대파 준비됐으면요. 자, 지금부터 김치찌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해볼게요. 자, 양은 냄비 준비하세요. 가정에서 하실 때는 불이 약하기 때문에 양은 냄비를 사용하시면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불 켜고요. 자, 신김치를, 자, 늘 말씀드리지만 가위로 잘라주시면 손쉽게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게 지금 썰어져서 보관한 거기 때문에 살짝만 이렇게 가위질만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자, 너무 다지면 또 식감이 떨어지니까. 자, 팬이 가열됐을 때요, 참기름 살짝 넣고 참기름에 김치를 볶을 거예요. 자, 참기름에 김치를 볶습니다. 자, 타지 않게 볶아주세요.
자, 김치를 볶다가 타지 않게 볶다가, 자, 요때 돼지 목살, 자, 가위로 잘라서 넣어줍니다. 자, 돼지 목살 넣으실 때 비계가 있는 고기가 들어가야지 비계에서 구수한 맛이 나와서 국물 풍미가 더 좋아질 거예요. 자, 돼지고기랑 김치랑 참기름 넣고요. 같이 볶아주는 거예요. 이 볶아주는 과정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돼지고기와 김치가 기름과 식용유와 참기름과 같이 볶아지면서 풍미가 굉장히 깊어질 거고요. 신김치의 그 군내가 있어요. 군내가 이 참기름에 볶으면서 날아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돼지고기와 참기름이 기름이 만나서 돼지기름과 참기름의 기름이 만나서 더 구수하고 감칠맛 나는 맛이 이 자체에서 우러나는 거예요. 요게 김치찌개의 포인트입니다. 자, 타지 않게 볶아주세요. 자, 계속 볶다가, 자, 계속 볶다가 굵은 고춧가루 들어갑니다. 일 테이블스푼, 일 테이블스푼, 큰 스푼이에요. 하나 넣고 볶아주세요. 자, 고춧가루를 좀 나중에 넣는 거예요. 기름이 참기름하고 또 돼지고기에서도 기름이 나오잖아요. 그 기름이 나왔을 때 고춧가루를 넣고 볶는 거예요. 타지 않게 볶습니다. 자, 볶다가, 자, 이제 이때 물을 넣는 거예요. 자, 물 한 컵. 자, 부으세요. 자, 타지 않게. 자, 볶다가 물을 한 컵 넣습니다. 자, 찌개, 김칫국은 국물이 좀 많아야 되겠죠? 김치찌개니까 좀 자작해야 되잖아요? 찌개와 국의 차이는 국은 국물을 먹는 거고요. 찌개는 국물도 먹지만 건더기가 또 메인이 되는 거예요. 오늘 컨셉은 김칫국이 아니라 김치찌개이기 때문에 자, 국물을 좀 자작하게 하는 컨셉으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딱 물을 넣었을 때 이제 끓으면서 참기름에 볶았죠. 돼지고기 비계에서 국물 이제 우러나오죠. 김치 군대 날라갔죠. 이러면서 이 세 가지가 어우러져서 아마 이제 깊은 육수가 되는 거예요. 이 자체가. 자, 계속 끓여봅니다. 자, 잘 끓고 있죠. 자, 끓을 때 이제 야채하고 두부를 넣는 거예요. 자, 먼저 두부를 넣습니다. 자, 두부 넣어주고요. 다음에 양파하고 대파 다 넣어주세요. 자, 또 저어줘요. 자, 김치 돼지고기를 먼저 볶다가 물을 넣고 끓였고요. 끓은 다음에 대파, 양파, 두부를 넣고, 자, 어때요? 건더기가 많아졌죠? 찌개니까, 오늘 김치찌개니까 자작하게 끓이면서 이 양파, 대파에서 또 맛이 또 퍼지면서 돼지고기와 김치와 만나서 더 풍미가 좋아질 거예요. 자, 요때 이제 국물 간을 합니다. 자, 양념 해볼게요. 자, 갈색 마법의 가루 다시다 일 티스푼, 작은 걸로요. 하나만 넣어요. 자, 그리고 자, 맛소금. 좀 짜게 드시는 분들, 또 짜게 안 드시는 분들, 싱겁게 드시는 분들 고려해서 저는 좀 싱겁게 먹기 때문에요. 자, 맛소금을 저는 이분의 일만 넣을게요. 자, 맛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 맛소금은 가는 소금에다가 미원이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후추. 자, 후추 들어갑니다. 기호에 따라서 후추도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호에 맞춰서 드시면 돼요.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원픽. 자, 설탕 들어갑니다. 이 이분의 일 티스푼 넣을게요. 살짝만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감칠맛이 쫙 올라와요. 자, 설탕 이분의 일 티스푼 다 들어갔어요. 자, 저어주시면 돼요. 잘 저어주세요. 자, 찌개니까 자작하게. 자, 국물이 별로 없게 할 거예요. 자, 간을 살짝 보세요. 요때 간을 보는 거예요. 아, 제 입맛에 딱 맞아요. 자, 자, 이렇게 해서 계속 끓여주시면 김치찌개가 완성이 되는데, 자, 찌개와 된장찌개, 김치찌개, 뭐 순두부 이런 어, 된장찌개 같은 찌개류는요, 오래 끓여야 돼요. 오래 끓여야지 더 깊은 맛이 나오고 더 구수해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계속 끓인 다음에 자, 뚝배기에 담아서 완성할 거예요. 자, 뚝배기에 담아서 지금 계속 끓이고 있거든요. 어때요? 자, 두부. 자, 두부하고요. 자, 돼지고기 아까 비계 부분. 요게 이제 만나가지고 굉장히 구수한 맛이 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뭐 식당에서 파는 것 같이 정말 뚝배기에 담으면요, 더 맛있게 감칠맛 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